그 전에 어, 이 곡에 대한 소개가 좀 먼저 어, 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타이틀곡 우리 다이아몬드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이번 타이틀곡 다이아몬드는 포기하고 싶은 순간 나를 일으켜주는 주문을 외우는 듯한 곡으로 모두가 따라 부르기, 따라 부르기 쉬운 후렴과 아프로비츠 특유의 여유로운 분위기가 저희 트라이비의 목소리하고 잘 어우- 어우러져서 여러분들이 아주 다채로운 매력을 느끼실 수 있는 노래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 자, 그리고 이번에도 타이틀곡 말고도 한 곡이 더 있죠? 우리 수록곡도 네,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맞아요. 맞아요.
네, 저희 트라이비 멤버들이 직접 작곡, 작사에 참여한 저희 수록곡 런은 저희 멤버들이 서로에게, 저희 팬분들, 트루들에게 전하고 싶은 각자의 소망을 담는 노래입니다. 중독성 넘치는 후렴구와 신나는 드럼 사운드와 잘 어우러져 꿈을 향한 트라이비의 거침없는 질주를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제 안무도 직접 만들었으니까 무대 재밌게 봐주세요. 예.
네, 어, 점점 어, 소개를 하면 할수록 기대가 되는데요. 자, 그럼 우리 팬분들이 타이틀곡 무대를 보기 전에 혹시 좀 눈여겨볼 만한 포인트 안무나 좀 킬링 파트가 있을까요?